네, 안녕하세요. 사월 오일 경제뉴스를 읽어주는 남자 이건입니다. 헤드라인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헤럴드 경제입니다. 카드사, 이통사와 수수료 협상 합의. 그동안 난항을 겪었던 카드사와 이통사 간 가맹점 수수료 협상이 극적으로 타결됐습니다. 이에 따라 신규 신청이 금지됐던 카드사를 통한 통신비 자동이체 접수 대행이 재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경제입니다. 청년 인턴 정규직 전환 확대. 공공기관 청년 인턴의 정규직 전환율이 오십 퍼센트로 대폭 확대됩니다. 청년 인턴제와 정규직 채용의 연계성을 높여서 인턴제의 실효성을 높이려는 취지로 보입니다. 머니투데이입니다. 대기업 일감 몰아주기 과세 강화. 국토교통부가 대기업의 물류 분야 일감 몰아주기 규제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관계부처 간 협의를 거쳐서 오는 십이월까지 법 개정에 나설 방침입니다. 파이낸셜 뉴스입니다. 개인연금 평균 가입액 제자리 걸음. 노후 대비에 유용한 개인연금의 평균 가입액이 십 년째 거의 변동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액 계약으로 전체 평균을 올리는 평균의 함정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헤럴드 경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 개월간 난항을 겪었던 카드사와 이통사 간 가맹점 수수료 협상이 극적으로 타결됐다는 소식입니다. 아, 카드업계에 따르면 업계 일 위 신한카드가 그동안 협상을 한 끝에 에스케이텔레콤과 엘지유플러스가 여신전문금융법 개정에 따라 인상된 카드 수수료를 받아들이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신규 신청이 금지됐던 카드사를 통한 통신비 자동이체 접수 대행이 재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한카드 관계자는 카드사와 이동통신사가 상생하는 방안을 모색해왔는데 에스케이텔레콤이 대승적 차원에서 받아들이기로 한 것이라면서 케이티와는 아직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일부 대형 할인점과 항공 등을 제외하고 대부분 대형 가맹점과의 카드 수수료 협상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서울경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공기관의 청년 인턴 정규직 전환율이 대폭 확대됩니다. 아, 기획재정부는 올해 상반기부터 정규직 전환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청년 인턴제를 시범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청년 인턴제와 정규직 채용의 연계성을 높여서 인턴제 효율, 실효성을 높이려는 취지로 보이는데요. 아직 시범 운영 기간은 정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 지난해 공공기관이 새로 채용한 정규직 가운데 인턴 경험자의 비율은 이십이 점 삼 퍼센트였는데요. 이 정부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을 인턴에서 뽑으라고 권고한 이천십일 년 이후 처음으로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김현수 기재부 인재경영과장은 청년 인턴제가 공공기관 정규직 채용 방식의 하나로 성공적으로 장착하, 정착하고 있다며 직무 능력에 맞는 채용 문화가 자리 잡도록 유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머니투데이입니다. 아, 국토교통부가 대기업의 물류 분야 일감 몰아주기 규제를 강화하고 관련법 개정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 국토부 관계자는 물류 분야에서 증여세법에 따른 모기업과 자회사 간 정상 거래 비율 기준인 삼십 퍼센트보다 강화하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아, 정부의 이 같은 방침은 제삼자 물류기업을 육성하기 위한 것으로 자가 물류를 선호하는 국내 화주기업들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아, 정부는 제삼자 물류 활용률을 현재 오십구 퍼센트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칠십 퍼센트로 높인다는 목표 아래 삼자 물류를 이용하는 화주기업에 대해 세제 지원을 강화할 계획이고요. 중소물류기업에 대해서도 법인세 공제 신설을 기재부 협의를 거쳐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국토부는 영세 화물업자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서 연말 통행료 할인을 확대하고 사업용 자동차 검사 수수료 규모를 낮추기로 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파이낸셜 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후 대비에 유용한 개인연금의 평균 가입액이 십 년째 제자리 걸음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 삼성생명이 이천삼 년에서 이천십이 년 개인연금보험 현황을 분석해 보니까요. 한 건당 월평균 가입액이 사십삼만 오천 원으로 이천삼 년 사십일만 칠천 원과 비교해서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아, 관계자는 지난 십 년간 물가가 연평균 삼 퍼센트 상승했고 베이비부머가 은퇴하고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노후 준비의 중요성이 강조됐음에도 불구하고 연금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아, 지난해 개인연금 가입 현황만 보면 전체의 오십이 점 일 퍼센트가 이십만 원 이하 계약이었고요. 백만 원 초과는 오 점 삼 퍼센트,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은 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 아, 팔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아, 삼성생명 관계자는 개인연금 평균 가입액 사십삼만 오천 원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고액 계약이 평균을 올리는 이 평균의 함정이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경제뉴스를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